지금부터는 최고 여름과일 황도 복숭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숭아는 사실은 뭐 백도도 있고 딱딱이도 있고 뭐 황도도 있고 하지만 그 나는 시기가 뭐 워낙에 짧고 짧고 짧아서 사실은 그 나는 주기에 대해서는 저도 가름이 사실은 안 되더라고요. 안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 황도복숭아는 한 칠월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뭐 늦게까지는 한 팔월 말까지가 나옵니다. 근데 그때 그 칠월 말부터 팔월까지 나오는 게 황도복숭아인데, 황도복숭아 그 한 종류만 나오는 게 아니고 황도복숭아지만 품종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황도복숭아도 뭐 조생종도 있고 뭐 만생종도 있고 올복숭도 있고 늦복숭도 있듯이 조생종, 만생 그런 것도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심지어는 우리가 우리 그 라방에서 전번에 한번 소개할 때는 그린 황도 있죠. 그거는 내가 언제 팔았는가 싶어 들받아 보기 유월달에 팔았더라고요. 유월달에 나오는 황도복숭아가 있습니다. 거의 그린 황도복숭아 그 유월달에 우리 팔았잖아요. 그죠? 거의 황도는 그 그린 황도복숭아는 유월달에 나오고 나머지 올복숭이나 늦복숭 이런 것들을 보면 거의 칠월 말이나 팔월 말 그 사이에 한 달 사이에 종류별, 종류만 좀 다를 뿐이지 그때 대에 황도복숭아가 가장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 복숭아는 있죠. 크게 여러분들 백도 있죠. 백도. 백도 복숭아 나오고 그 다음에 딱딱이 나오고 그 다음에 황도복숭아 나옵니다. 물론 그 나오는 거야 반드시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백도 복숭아가 나오고 딱딱이 복숭아 나오고 그 다음에 황도복숭아 나옵니다. 그럼 딱딱이 복숭아는 지금 나, 아직도 좀 나오고 있거든요. 딱딱이 복숭아 전번 주에도 우리 많이 팔았습니다. 팔아가지고 딱딱이 복숭아 나오는데 지금 마지막 남은 거는 황도복숭아입니다. 자, 영상 한번 살펴보시죠. 자, 열어보시면 여러분들 보고 황도, 자, 한번 보세요. 자, 요게 여러분들 어, 황도복숭아입니다. 황도복숭아입니다. 황도복숭아인데 어, 말 그대로 좀 누렇죠, 색깔이. 그죠? 그런데 그, 또, 아, 요거 한번 보죠. 하나씩 하나씩 보죠. 또 보면 되죠. 자, 요거 보세요. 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황도복숭아 맛있게 생겼죠? 그죠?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또 보시죠. 이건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진을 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황도복숭아. 과즙도 아주 풍부하게 보입니다. 자, 보시죠. 자, 과즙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자, 이렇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자, 이렇습니다. 그렇죠? 자, 요게, 아, 황도복숭아입니다. 근데 우리 황도복숭아는, 어, 예전에는 나도 뭐 청과조합에 가서 판매를 많이, 그 입찰을 통해서 많이 판매를 하고 이랬는데, 지금 요즘엔 여러분들 거듭 말씀드리지만도 의성 과수원에서 바로 출발합니다. 출발해서 그 과수원에서 주문을 받아서 오늘 주문하면 내일 아침 팝니다. 그래서 직접 그 소비자들 갈 때는 엄청 싱싱하고 또 어느 정도 후식시킬 만한 충분히 시간적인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싱싱, 신선하게, 그리고 당도도 높게 상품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저 황도복숭아를 요즘 팔아, 판매를 했는데 작년에 제가 엄청 팔았습니다. 엄청 팔았는데 저거를 가져간 사람들이 오늘 딱딱이 복숭아나 저는 황도복숭아를 가져간 사람들이 저희 집에서 뭐라고 그러면, 이거는 시중에서 나오는 판매가 그 상품이 아니고 백화점에서 나온 상품이다. 백화점에서도 아주 고급, 어, 그런 그 황도복숭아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분들은 그 황도복숭아를 우리 딱딱이 복숭아 드셔보시면 아시, 아시겠지만도 사가가는 백 퍼센트 재구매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걸 사가고 가면 몇 군데에서 열 군데, 스무 군데 전부 다 선물을 다 하는 게 똑같아요. 또 가격도 그게 많이 크게 부담스럽지 않으니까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이 황도복숭아가 뭐 다른 데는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도 지금 저희가 거래하고 있는 과수원에 어, 그 어떤 그 집에 황도복숭아는 제가 볼 때는 거의 최고의 상품입니다. 최고의 상품이고 보내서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클레임이 없습니다. 클레임은 고사고 뭐 한 두세 번이 하면 그런 전화가 왔더라고요. 이 상품은 일반 상품이 아니다. 백화점에서 파는 상품 중에서 아주 최고급 상품이다. 그렇게 그, 그만큼 칭찬을 하는 그, 그런 분들이 세 분이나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 황도복숭아는, 이 과수원에 대한 황도복숭아는 저희들도 인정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집 과수원에서 받았던 게 뭐라고 하면, 저는 살구 있죠. 굴단한 살구. 그다 받았죠. 신비복숭아 받았죠. 그린 황도 받았죠. 백도 받았죠. 딱딱이 복숭아 받았죠. 마지막으로 이제 황도복숭아 받으시면 황도복숭아까지 이러면 다 받았죠. 그 집에 있는 상품들은 저희 카페에서 백 퍼센트 다 나눔을 했습니다. 왜 나눔을 하나 보면 물건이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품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나눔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잡숴보시라고. 여러분들하고 내가 가장 저하고 가까운 여러분들한테 한번 맛보여 드리고 싶은 제 마음으로 나눔을 하는 겁니다. 예. 그만큼 저희 집 상품이 좋습니다. 자, 보세요. 어? 자, 한번 보면 포장 한번 보죠. 이제 포장, 뭐 포장 한 포장부터 포장 하나씩 보죠. 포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 스티로폴을 깔고 밑에 그 망을, 그물망을 씌워가지고 다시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래가지고 다시 스티로폼을 다시 위에 붙습니다. 다시 덮어가지고 다시 종이 박스로 해가지고 덮어줍니다. 저래 포장을 해가 보니까 그게 손상될 확률이 몇 프로가 있습니까? 거의 받아보시면 포장도 너무 마음에 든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렇죠? 자, 또 보시죠. 자, 보세요. 하나씩, 하나씩 보세요. 사용 사진입니다. 저희들 아마 복숭아, 그 황도복숭아 쇼트 만들려고, 어, 우리 저희 진희 씨가 영상에 담은 겁니다. 아주 고급스럽게 잘 찍었죠? 그래서 됐고, 아, 구경도 쭉쭉 한번 하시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이것도, 저희 진희 씨가, 어, 아까 요건 보신 것 같은데, 요건 보셨고, 요거 보시고, 요거 보세요. 좋죠? 그죠? 자, 찍었죠? 이게 저희 집에서 황도방 쇼츠를 만듭니다. 만들어가지고 저걸 또 써가지고 내년에도 사용하고, 그래서 영상에 이제 손을 댄다면은 저희들이 달려듭니다. 달려들어가지고, 어, 매일 그 저희들이 그 하는 일이 이제 영상 만드는 일이 우리 일과 중에 하나예요. 몸에 붙었습니다. 몸에, 몸에 붙입니다. 그래서 저 영상도 보니까, 어, 진희 씨가 이제 저 쇼트를 만들려 그러니까 우리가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사진도 찍고 또 영상도 만들고 이래 하는데, 영상을 만드는 뭐, 뭐, 뭐 어떤 파일을 만드, 뭐 어떤 그 다른 데 올리든 간에 원본이 좋아야 됩니다. 원본이 좋아하는데 원본이 저기, 저 원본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그죠? 원본이 좋으면 그 포토샵 작업을 하거나 수정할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거의, 거의 원본 상태로 그냥 저희들이 사용하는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자, 요거 보세요. 요. 자, 요거 짧지만 더 잡으세요. 자, 여기 해가지고 황도복숭아 됐습니다. 또 보겠습니다. 자, 이건 단면입니다. 자, 단면 보세요. 참 그죠? 맛있게 생겼죠? 자, 저희 크기도 상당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커가지고 제일 큰 게 보니까 한 열 과 남짓 남짓 되는 것 같더라고요. 한 여덟에서 한 아홉, 여덟, 아홉 과에서 열한두 과가 있는데 보통 한 열 과 정도 보시면 아홉 과나 열 과 정도 보면 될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요. 그게 저게 거의 최상품이다니까, 이게. 자, 보세요. 그다음에 요것도 한번 보죠. 복숭아, 그죠? 참 맛있게 생겼죠? 그래가지고, 자, 요것도 단면. <laughs> 하하하하. 자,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보세요. 자, 요것도 사진입니다. 요것도 단면 사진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맛있는 복숭아 사진 구경 많이 하세요. 이것도 큰 힐링 아닙니까? 그죠? 아, 자, 역시, 제철 과일은 최고인 거 맞습니다. 자, 보시죠. 자, 자.
황도복숭아 저는 그 생긴 거 자체가 보통 보고 외관상 우리가 봐도 상당히 그 맛이 좋게 생겼죠. 그죠? 그래서 저 황도복숭아는 어 아마 나눔은 저 황도복숭아 나눔은 십삼 일 날은 안 될 끼고 아마 내가 볼 때는 그 다음 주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때까지, 그, 뭐, 아니, 그때까지는 황도복숭아 안 나오겠습니까? 우리가 내일 실제로, 실질적으로 내일 택배가 끝납니다. 근데 고래고기는 그 다음날 택배가 한다, 택배를 한다 해서 고래고기는 내일 고래고기 그 나눔을 해서 그 출발시킨 거고, 실질적인 나눔은 내일 끝이 납니다. 왜냐면 택배가 출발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출발이 안 되기 때문에 내일, 어, 나눔은, 어, 고래고기 나눔으로 끝이 납니다. 끝이 나가지고 황도는 아마 다음 주에 아마 해야 안 되겠나, 어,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요. 자, 하시고, 또 아까 먹음직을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기분 좋은 거 이거. 자. <laughs> 맛있겠죠? 자, 여보세요. 자, 요것도 한번 보세요. 요것도. 자, 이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이건 영상입니다. 보죠. 자, 그래서 영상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요거 한번 보시죠. <laughs> 자, 이거 영상입니다. 어, 요거도 한번 보시고. 씨는 안에 있습니다. 씨는 안에 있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보실래요? 자, 오늘이 팔월, 잠깐만요. 오늘 팔월 며칠이지? 오늘이 팔월 십일일입니다. 팔월 십일일인데, 제가 볼 때는 오늘부터 시작해서 저 황도박과 시기가 한 보름 남짓 정도 안 되겠나 싶습니다. 보름 남짓 시기 보고, 저, 뭐 꼭 그, 어, 제 집 아니더라도 밖에 나가셔가지고 황도복숭아가 지금부터는 맛있을 때입니다. 만들어서 여러분들 큰 대형 마트나 아니면 재래시장 같은 데 들으셔가지고 크고 좋은 황도시장, 황도복숭아, 제철복숭아, 또 제철복숭 한번 사서 여러분들 맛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또 보면 제철에 나는 맛있는 제철 과일을 먹는 것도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이고 인생을 살아가는 데서 큰 일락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황도복숭아 저게 어, 보기보다도 여러분들한테 큰 기쁨을 아마 어, 줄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됩니다. 저는 주로 깎아서 생으로 많이 먹지만도 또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자, 보세요. 요거는 요런 식으로 주스를 한번 이렇게 갈아서 그냥 먹어도 맛있습니다. 저 당도 자체가 내가, 제가 내가 한 잔, 저도 한 잔 먹어봤는데요. 저 당도가 높으니까 뭐 설탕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믹서에 갈아가지고 그냥 아침 공복에 마셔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건강하잖아요. 좀 프레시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저런 것도 아침에 한 잔씩 먹고 출근하시고 이러면 또 인생에 새로운 몸에 새로운 활력을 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또 퇴근 후에도 씻고 하루 고생했다고 또 샤워 싹 하고 또 제가 이거 한 잔 쭉 먹이고 텔레비 떡 이래 보고 있으면 그거 참 인생에, 어, 뭐, 뭐 어떤 낙이 더 필요합니까? 그래, 그죠? 어, 가장 큰, 어, 기분 좋은 인생의 한 일락이, 어, 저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황도복숭아 저거는 꼭 한번, 어, 추천해 봅니다. 자, 자 보시고, 자, 요거 한번, 요거 영상에 저희들이 담은 겁니다. 자, 보세요. 황도라서 노랗죠? 그죠? <laughs> 노랗고, 어, 우리 뭐 백도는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백도는, 백도나 저 딱딱이 같은 이런 거는 좀 하얗잖아요. 근데 갈아놓고 이러면 좀 하얀 맛이 납니다. 하얀 색깔이 하얗게 색깔 나고, 황도는 저 자체에 말 그대로 황도가 누룩 황자가 써가지고 황도 맞죠? 저 황도라서 노란 맛이, 노란 색깔이 저런 색깔이 나더라고요. 딱딱이를 먹어도 참 그, 그, 당도도 높고 또 씹는 맛이 있다 그러면 저거는 또 달고 또 과육, 또 뭐 시야가 좀 안 좋은 분들은 이런 과육이 좀 심자 보입니다. 안 좋으신 분들 이런 데 보니까 그 부드러운 과육 맛에 저거를 여러분들께 꼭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 제가 볼 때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황도는 이달 말을 넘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거의 한, 한 이십 일, 이십오 일이면 끝이 안 나겠나 싶어요. 주위에 마트나 재래시장에 들르셔가지고 아주 크고 좋은 황도, 어, 있으시면 여러분들 살펴보시고 한 번씩 꼭 한번 사들 것을 또 한 번 추천드립니다. 자, 이상은 제철 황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